네, 지금 아무도 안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하여튼 오늘 태풍 피해 삼 일차인가? 삼 일차 뭐 좀 아껴 보려고 했지만 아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그냥 싹 다 갖다 버렸습니다. 지금 우리 사무실 지금 현재 보면 지금 텅텅 비었는데요. 여기 가구 침, 가구 계단도 버리고.
저 아저씨들 저거는 안 된대요.
어? 안 된대요.
뭐다 못 들으니까 다른 일이 없으면 다른 데 가야 된다. 그냥 가라 그럴게요.
네, 저, 저 무거운 거 못 들잖아. 쓰레기 제일 많습니다. 여기. 아이고, 현장 지금 이렇게 많고.
저거는 이거는 우리가 못 빼겠다.
아, 요거는 못 뺀답니다. 여기 국민의 힘, 성주의 힘. 여기,
뭐 너무 커가지고.
여기 동네에 국민의 힘, 여기 또 우리 선생님들이 와가지고 우리 현장 많이 도와줬고, 저는 유튜브 최사장입니다.
아, 예.
네. 생방송 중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많이 도와줘가지고 감사하고, 덕분에 뭐 빨리 끝났습니다.
예.
네.
저희는 또 다른 데 도움을 드리러 가보겠습니다.
네. 네, 네. 네.
예, 힘내십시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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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감사합니다. 동네 어저께는 밤새 한 저희 한 열한 시까지 치우다 갔고,
안 돼요. 이거 보여주지 않아요.
와, 이게 지금 이게 군인 아저씨가 와야 되는데 지금 군인 아저씨가 안 와가지고 이게 지금 우리 창고가 지금 여기가 완전 뻘밭, 뻘밭에 저 지금 장비가 제 콤프레셔인데 완전 진짜 돈도 없는데 콤프레셔 바꾸게 생겼고, 지금 요거 씨엔씨 기계 모터 저게 지금 한 사백 킬로미터 나가는데, 아, 지금 어떻게 고민입니다. 지금 지금 여기 지금 지인들이 와가지고 지금 막 진짜 오는 사람마다 지금 눈물바다가 되고 있습니다. 여기 식당도, 옆집 식당도 완전 아예 다 갖다 버렸고, 뒤쪽에 지금 우리 여기 여직원이 진짜 허리가 끊어질, 끊어질 것 같죠? 끊어질 것 같답니다. 우리 제품들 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물로 씻고 있는데, 아, 모르겠습니다. 우선은 물, 우선은 물로 씻고 있습니다. 우선은 이 공장, 싱크대 공장.
기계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작동이 안 되는 중이고.
내 돈.
내 돈.
이거 보세요, 이거.
이거 보세요, 이거. 공장장이 지금 울고 있습니다, 앉아서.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거 보세요. 지금 여기 지금 합판도 지금 다 젖어가지고. 아이고 다리야, 내 다리야. 다 발바닥 불나. 지금 뭐 기계는 다 빼놨는데 기계가 지금 다 잠겨가지고 완전 뭐 새로 사야 될지 지금 돈도 없는데, 여기도 기계 다 빠져가지고 요것도 빠지고 요것도 빠지고 요것도 빠지고 요것도 빠지고 요것도 빠지고 요것도 빠지고 이것도 빠졌습니다. 기계가 지금 옆에 공장은 지금 작업하는 것 같아, 이제 슬슬. 근데 옆에 공장도 기계가 다 고장 났답니다. 그리고 여기 옆에 또 창고가 있는데, 아 진짜 자갈 요거 다, 자갈은 뭐 대충 씻어서 하는데, 여기 엠디하고 이게 방음판하고는 다 갖다 버려야 되고, 변기 버리고 탈 물 먹은 거 다 버려야 되고, 저 전기 공구는 다 고물 처리해야 되고, 이게 진짜 뭐 한 가지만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를 하니까 이제 여기, 여기 창고도 다 물 먹어가지고 시멘트고 뭐고 다 갖다 버리게 생겼습니다. 나무도 다 물 먹었고 다도끼도 다 물 먹었고, 하, 별로 힘이 안 납니다. 아, 아, 아까 국민의힘 선생님들이 와가지고 일을 좀 많이 해줬고, 뭐 어쨌든 우리 지금 사무실, 사무실 회사가 지금 거의 망해 갑니다. 아, 진짜 망하진 않겠지만, 아이고 진짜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며칠 삼 일 정도 잠, 잠도 안 자고 청소했더니 지금 아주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, 힘들고, 뭐랄까 이제 삼 일차가 되, 되니까 뭐 저보다 또 더 피해가 큰 사람들도 마, 많고 또 뜻하지 못하게 또 참변으로 또 슬픈 에 잠긴 가족들 또 많습니다. 저희 포항에서 이제 이렇게 태풍이 많이 온 게 처음이니까 다 대비를 못 해가지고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 또 태풍이 또 온다니까 그, 그 다음 태풍은 꼭 대비를 잘 해가지고 큰 피해 없도록 다 같이 힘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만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